여러분의 월급을 2배로 만들어드리는 채널 코인일보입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새로 유입되신 분들을 위해서 코인일보에서 진행하는 트레이딩 부트캠프 간단하게만 오늘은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월급 외에 부가적인 수익을 내는 방법, 그리고 여러분들의 지갑에 돈을 꽂아 넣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오늘 영상은 유치원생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끔 아주 쉽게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본인의 월급을 2배 이상으로 좀 만들어서 경제적 자유를 만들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일단 실전 매매 현황 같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포지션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지금 30048 부근에 들어가서 지금 현재 10% 수익률 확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계좌 같은 경우는 저번에 저희가 10만 테더 달성 챌린지는 달성을 했죠. 5천 테더에서 10만 테더까지는 달성을 했고, 보통은 월초에 5만 테더를 저희가 입금을 하고 10만 테더 달성하면 출금하는 방식으로 저는 매매를 진행합니다. 딱 이제 4주의 원금 2배만 목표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금 2배 달성하는 과정을 이제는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포지션 같은 경우는 복잡한 뭐 매매 근거나 분석 이런 거 없이 저희 알파 시그널 신호방이죠. 캠프 참가하시는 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되고 있는 이 알파 시그널 신호방 오전 9시 47분에 나온 이 매매 신호만 잡고 제가 진입한 포지션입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코인일보 트레이딩 부트캠프 어떤 식으로 진행하냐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상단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저희가 회비나 가입비는 전혀 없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코인일보 대표 트레이더인 제가 직접 코칭을 해드립니다. 카톡으로 1대1 채팅으로 알려드려요. 제가 영상을 찍는 제가 직접 연락을 드리고 개인 카톡으로 이렇게 하루의 관점, 포지션 공유까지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관점 공유해드리고, 이분 같은 경우도 지금 공부를 하면서 같이 배우고 계신 분인데 하루에 수익률 10%, 18% 이런 식으로 혼자서도 매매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립니다. 영상 보고 공부하다 진입 타점 놓치고 억울해하다가 기법 보고 늦게나마 진입해서 조금이나마 복구했습니다. 지금 손실 복구를 하고 계신 분이고, 기존에 다른 리딩방이나 유료 리딩방으로 좀 손실을 많이 보신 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나하나 다 복구를 해드리고 있고, 조만간 다른 곳에서 손실 보셨던 손실금 다 복구해서 저희가 추가 수익 내고 있는 와중입니다. 대표 트레이더가 1대1로 이렇게 코칭을 해드린다라는 내용 참고를 해주시고, 그리고 요즘에 저희 코인일보 채널을 사칭해서 전화를 드려서 좀 유료로 금전 요구를 과하게 하는 곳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적게는 50만원부터 많게는 300만원, 400만원까지 요구를 한다라고 하는데, 일단 말씀드리자면 코인일보에서는 영업사원이 따로 없습니다. 직원도 없고요. 저희 코인일보를 같이 운영하고 있는 코인일보 대표 트레이더인 저와 그리고 리치, 테디, 그리고 코인 나침반 이 4개의 채널만 저희가 운영을 하며 이 채널에 나오는 목소리들만 연락을 드리게 되면 직접 전화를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에 나오는 목소리가 아니거나 혹은 채널로 직접 인증을 할 수 없는 곳이다라고 하면 다른 업체에서 연락을 드리는 거니까, 사칭을 하는 거니까 이 부분은 꼭 주의를 해주시고요. 저희 트레이딩 부트캠프 같은 경우는 4주 만에 원금 2배를 달성하는 챌린지 프로젝트를 기본적인 목표로 진행을 합니다. 저희의 상위 1% 트레이딩 노하우를 4주 만에 전수를 해드리는 게 목표고요. 부트캠프 참가자분들은 저희가 100% 무료로 직접 만든 강의 자료를 통해 강의를 진행을 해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실전에서 사용하는 매매 기법이죠. 여러 가지 매매 기법들이 있지만 코인일보에서 5,000 테더 500만 원으로 1억을 달성한 매매 기법과 제가 실질적으로 활용하는 15분봉 매매 기법 두 개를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파 시그널 매매 신호가 있는데 제가 오늘 진입한 매매 신호죠. 총 두 가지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첫 번째는 저희 알파 시그널 24시간 동안 단타 위주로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알파 시그널 매매 신호를 첫 번째로 공유를 해드리고, 신호방은 그 신호를 적극적으로 이렇게 100%, 200% 활용하는 방법들이 따로 있습니다. 신호방은 그냥 신호만 보시면서 따라가시는 게 아니라 지금 8% 수익 나는 구간도 있지만 25%까지 최대로 수익 나는 구간들이 있죠. 그러면 하루에 나오는 한 10개에서 20개의 신호들 중에서 이렇게 25% 수익이 날 수 있는 신호가 어떤 신호냐라는 걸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신호방의 신호가 큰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신호인지 약한 신호인지 강한 신호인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도 안 알려주고 신호방을 운영하는 곳들이 많이 있던데 저희는 그러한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혼자서도 쉽게 매매할 수 있게끔 그냥 일하면서나 운전하시면서 가볍게 알람 뜰 때 포지션 들어가서 이렇게 큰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 중단기 신호방이 있습니다. 복잡한 시황 공유는 안 해드리고 저희 트레이더가 직접 매매하는 포지션을 그냥 공유를 해드립니다. 저희 실제 자금을 투하해서 트레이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레버리지는 한 30배에서 50배 정도로만 가져가고 있고요. 저희 포지션을 그냥 공유를 해드리니까 참고하셔서 수익을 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중단기 신호방 같은 경우는 저번 주죠. 저희가 연중 고점을 달성했습니다. 정확하게 차트로 보여드리면 비트코인 4시간봉 차트입니다. 정확하게 2023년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고요. 23년 중에 가장 높은 고점, 정확히 이 구간이죠. 이 구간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고점 찍는 구간, 저희가 중단기 신호방에서 정확하게 연중 고점 안내를 드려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률이죠. 도합하면 한 100% 정도 되는 수익률인데 저번 주 목요일에 정확히 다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20%를 드신 분도 계시지만 82%, 114%, 배터리 매매 기법이랑 중단기 신호 같이 버무려서 본 건데 추세 상승 전 저점에서 최고점까지 다 먹었어요. 배터리 기법이 정말 정확한 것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 수익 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으면 정말 할맛 납니다. 이분은 매일매일 할맛 나게끔 저희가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82% 최대 수익률 114%까지 안겨드렸던 신호방이 여기 중단기 신호방이고요. 저희가 정확하게 7월 6일이죠. 오후 1시에 저희가 포지션 진입, 매수, 롱으로 진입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차트로 다시 보여드리면 하단에 시간 나오죠. 정확히 신호를 드린 시점이 7월 6일 오후 1시 16분입니다. 이때 30505 부근에서 롱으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정확히 이때 타이밍이죠. 저희가 이쯤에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바로 큰 슈팅 나와서 저희 기법이랑 같이 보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114% 그리고 82% 수익이 났습니다. 이분 매매한 지 일주일 되신 분입니다. 선물 매매한 지 일주일 되신 초보분들이에요. 나이가 젊고 MZ세대 이런 거 아닙니다. 다 30대, 40대 이상이신 분들, 이분은 50대이신 분이라고 저는 알고 있고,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30대가 좀 넘으신 분입니다. 근무하시면서 매매하셔서 114% 수익률 얻어 가신 거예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부트캠프를 진행을 하는 이유는요, 많은 분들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 하죠. 선물 거래, 코인 거래 굉장히 돈을 쉽게 벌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는 맞습니다. 저도 그걸로 해서 돈을 많이 벌고 있고요. 소위 말하면 경제적 자유를 누렸다라고 할 정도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 저는 현물 같은 경우는 장기적으로 봅니다. 비트코인도 2천만 원대에 들어가 있고요. 리플도 550원대에 들어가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저는 내년까지 바라보는 코인이고, 근데 저희가 지금 보시면 업비트에 25억 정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선물 시장이나 현물 시장, 비트코인 시장에 들어오실 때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혼자서도 해도 되겠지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느 분야나 전문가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와 함께 하시고 진짜 잘하는 사람이랑 같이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진짜 내가 한번 뭐 선물이든 현물이든 코인 시장에서 한번 진짜 크게 수익 내서 욕심 안 부려도 한 달에 월급의 2배 정도로는 수익을 한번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본문 링크로 부트캠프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들어갔던 포지션 현재 11% 정도 수익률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종료해야 되기 때문에 포지션 종료하고 영상 녹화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가로 포지션 종료하고요. 13% 정도 수익률 낸 상황에서 포지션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포지션은 정상적으로 종료가 됐고 보시면 12% 수익률로 2983테더, 한화로 따지면 약 388만원의 수익률이 나왔네요. 오전 트레이딩 한 번만으로 좀 이뤄낸 모습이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이 신호방만 들어오시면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포지션이고 쉽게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구간들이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빨리 참여하셔서 수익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